아, 이장해 갔네. 저기 저렇게 풀 자랐는데.
저분들 좀 이따 가야 되는 거 아닐까?
야, 경치 죽인다.
왜는 이거 한 번만 찍어줘. 고프로로.
나 지금 찍고 있어.
아이, 그냥 찍으면 되지.
뭘 찍으라고요?
뭘 찍어?
그냥 내려가는 거 찍어줘.
나 지금 찍고 있어.
오케이.
뭘 찍으라고? 뭘 찍으라고? 가, 가!
아씨, 다운힐이라고 나는. 아씨.
이제 소리가 안 나네.
아따 힘들다.
겁나 달리는구만.
미친듯이 달려. 겁나 달리는구만. 와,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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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겁나 달리는구만. 왜 이렇게 달리는 거야?
아, 못 따라, 못 따라.
겁나 달리는데요?
처음부터.
천천히 간다더니 쓰레기.
에? 사장님,
쓰레기.
또 밑에 가면 또 힘 빠져서 결 될 거예요.
힘 빠졌는데 이렇게 빨리 달려?
힘 빠져서 잘 타지나 봐.
쓰레기.
잘 타지는 아니고.
별거 다 하고
가요?
가. 와! 대박! 개멋있어!
너무 있어!
개멋있어! 와! 개멋있어! 개멋있어! 개멋있어. 와, 대박. 별거 다 해, 와.
참나. 이제 말미 쓸게. 블랙홀이니까.
개멋있어.
아니야, 아니야, 가, 가.
가, 가.
아, 이제.
못 따라가다, 못 따라가.
아, 싫어.
나 손하기에 힘이 없다.
또 붙었다, 씨.
야, 머리, 머리.
뭐.
야, 머리 맞다, 야, 머리.
머리, 머리, 머리.
오바이트는 안 나오는데 좀만 쉬었다 가면 안 돼요?
안 된다 그러면 안 쉴 거야?
방금 쫙 붙었어. 이렇게 싹 이렇게 붙어버렸어. 자전거 쓰레기인 것 같아 진짜. <laughs> 사무장님 지인이 꼭 샀으면 좋겠다. <laughs>
여기 다 찍혔는데.
네? 뭐 어때요?
그러면 저거, 아, 누가 산대?
아니 누가 물어봤대요, 메모를 올린 거를. 근데 앞샥은 진짜 골고루 잘 먹었어. 되게 보면은 앞샥 근데 뭐 리어도 저번보다 나은 것 같은데
집에 가서 물티슈로 빡빡 닦어.
이거 세차 한번 한 거예요.
근데 딱 깨끗한데, 의외로?
아, 세차를 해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근데 이런 상처 때문에 괜찮은 것 같긴데 그것 때문에 이제. 아, 누가 앞에 가면 안 돼요 그냥?
그걸 좀 비슷한 색으로 해.
뭐 찾기 힘들더라고. 누가 앞에 가면 안 돼?
왜?
아, 앞에 가니까 싫어 이제. 힘들어.
내 앞에 가?
어.